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안교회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저는 이사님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이십육 일차 날입니다. 이곳은 어디일까요? 이곳은 찬양대 실입니다. 오늘 밖에 비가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부득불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보니까 봄비가 내리고 있어요. 네, 밖에는 또 벚꽃도 피고 있고요. 어, 우리의 마음들이 우리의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데 이 은혜의 단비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촉촉히 젖어들어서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의 위로가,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잊지 않고 나아가는 사순절 이십육 일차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오늘 같이 함께 찬양할 텐데요. 오늘 시편의 기자가 이런 고백을 하거든요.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우리에게 인생에게 행하신 일들을 찬양하리라. 바로 그 찬양, 나는 노래하네. 오늘 그 찬양을 마음을 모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노래하네. 자유케 하신 주의 사랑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하셨네. 나는 노래하네. 날 구원하신 주의 은혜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내 삶 주께 드리리. 누가 우리를 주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으리. 나 이제 주만 주만 위해 살겠네. 그 어떤 것도 막지 못하네. 주님의 사랑 작은 나를 감싸네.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겠네. 나는 노래하네. 날 구원하신 주의 은혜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내 삶 주께 드리리. 누가 우리를 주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으리. 나 이제 주만 주만 위해 살겠네. 그 어떤 것도 막지 못하네. 주님의 사랑 작은 나를 감싸네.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겠네. 나 이제 주만 주만 위해 살겠네. 그 어떤 것도 막지 못하네. 주님의 사랑 작은 나를 감싸네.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겠네. 나 이제 주만 주만 위해 살겠네. 그 어떤 것도 막지 못하네. 주님의 사랑 작은 나를 감싸네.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겠네.
아멘. 나는 노래하네. 오늘 이 찬양이 우리의 입술에 계속적으로 머물고 주님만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복된 날, 또 우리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 늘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찬양하며 감사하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봉독은 임지민 자매가 섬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순절 이십육 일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칠 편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는 구약 팔백팔십이 쪽에 있습니다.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아멘.
아멘. 귀한 성경 봉독 릴레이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되는 릴레이인데요. 우리 친구들이 솔선수범해서 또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동참해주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이러한 일들이 정말로 우리가 이 어려운 시기지만 하나님 앞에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는 귀한 은혜가 우리들 안에 충만케 되어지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감사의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가장 큰 일들은 무엇이 있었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들은 만약 헤아린다고 한다면 다 헤아릴 수 있을까요? 찬송가 이십삼 장의 가사처럼 만입을 가지고도 주님이 주신 은총을 다 찬송할 수 없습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우리는 우리에게 행하신 주님의 사랑을 다 기록할 수 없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한 단어로 말한다면 사랑입니다. 다른 말로 여호와의 인자하심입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 때문에 우리는 오늘 또 숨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바로 이것이 감사할 이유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 가운데서 좋은 것도 있지만 때로는 인간적으로 불행해 보이는 것들도 있습니다. 감사는 이 모든 것들을 포함합니다. 내게 일어난 모든 일들을 통해 손양원 목사님의 감사는 이를 우리에게 증명해 줍니다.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이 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삼남 삼녀 중에 가장 아름다운 두 아들을 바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아들의 순교의 열매로 말미암아 무수한 천국의 아들들이 생길 것을 생각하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모든 일은 감사의 제목이며 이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사순절 이십육 일차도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으로, 구원만으로도 우리는 감사의 조건이 넘치고 넘침을 잊지 않고 오늘도 감사하며 살아가는 귀한 복된 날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할까요? 첫째는 주님, 시편의 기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 정말 하나뿐인 아들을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우리를 살리시기에 그 내어주신 그 사랑을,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우리의 입술에 오늘 찬양했던 것처럼 나는 노래하네, 주님의 그 감사를, 주님의 그 은혜를 노래한다라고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고요. 둘째는 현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하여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이들이 많은데요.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하루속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끝나게 하여 주시고 치료제와 백신으로 개발되어져서 더 이상 불안해하거나 걱정하지 않고 모두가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 가운데 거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같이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